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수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36장, 336장 찬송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사순절이 깊어가는 이때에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이 성전을 사모하는 믿음을 주시고 특별히 성전까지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건강도 주시고 기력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예배하는 이들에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 깊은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사 그 가운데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과 깊은 사귐을 갖는 가운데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을 행복할 수 있는 힘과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아픈 사람이 있다면, 우리 가운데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가운데 괴로운 사람이 있다면, 번민하는 사람이 있다면, 밤에 도무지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힘든 사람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보혈의 손으로 마음도 만져주시고 영혼도 만져주시고 괴롭고 힘든 몸도 만져주시는 가운데서 온전히 몸의 안팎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거룩한 시간 되고 은혜의 시간 되고 참으로 기쁨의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도 또한 이렇게 부부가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가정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 남편의 기도를, 아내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이 시간에도 깨어서 기도하면서 우리와 더불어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고 하나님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배하는 그 마음과 심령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한 반주로 봉사하는 손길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귀한 손길 힘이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영력과 기력과 그 삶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기쁨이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죠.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이 사순절이 되면은 우리가 이 고난이라는 두 단어를 항상 배우고 그리고 묵상하고 또 찬송을 그 주제에 맞춰 부르곤 합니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어를 그대로 풀고 나가면은 고난은 쓰고도 힘든 것, 쓰고도 괴로운 것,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고난은 어디서 오나? 첫째는 부당한 일이 닥칠 때 오죠. 두 번째는 환경과 여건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고난이 와요. 세 번째는 내가 감당할 수준을 넘어서는 일이 다가올 때 또한 이것이 고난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내 실수와 잘못 때문에 오는 고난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해야 되는 그런 고난이 있어요.
세상에 고난 없는 인생은 없죠. 때로는 무거운 짐을 지고 때로는 그 힘든 그 짐을 지고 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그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여기서 수고한다는 것은 내가 주체가 돼서 얻는 고난을 얘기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또는 장로이기 때문에, 집사이기 때문에, 권사이기 때문에 내가 가져가야 되는 수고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수고가 있고, 그리고 무거운 짐은 내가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내가 져야 되는 그런 짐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이 어떤 사람에게나 있기 때문에 세상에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어요. 특별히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가지는 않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코페르니쿠스 이전에는 모든 태양도 그렇고 별들도 그렇고 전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법은 없죠. 모든 것이 지구를 중심으로가 아니라 지구도 마찬가지로 다른 행성들과 마찬가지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고, 이 태양도 어떻게 말하자면은 은하계 중심을 돌고 있는 거대한 항성 집단에 불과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지는 않고 내 중심으로 사람들이 살지는 않아요. 결국은 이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행하게 하고 사람도 내 중심으로 환경도 내 중심으로 돌게 만들려고 이렇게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봐야 그것은 소용이 없어요. 그건 나만 힘들고 그리고 남들도 불편하게 할 뿐이에요. 자, 사순절에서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주가 되면 고난주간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세상에는 고난이 온갖 힘들고 괴로운 고난이 참 많은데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고난을 다 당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게 됩니다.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선한 뜻, 구원의 뜻, 이것을 이루기 위한 희생적인 고난, 숭고한 고난, 이것이 예수님이 당한 고난의 전모였어요. 고난 때문에 억울한 것으로 치면은 사실 예수님만큼 힘들고 억울하고 괴로운 분은 없었을 거예요. 모두가 예수님의 고난은 예수님의 실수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남을 위한 고난이었고 우리를 위한 고난이었죠. 희생하고 희생하고 또 희생하고 결국에는 목숨까지 희생해야 될 만큼, 바쳐야 될 만큼 예수님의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남자들이 군대 가서요, 한창 힘들 때 그 각자 고향을 바라보라 그래요. 어떤 사람은 동쪽 바라보고 어떤 사람은 서쪽 바라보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어머니하고 외치라 그래요.
물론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에게는 기본 신앙이 있었거든요. 율법에 대한 열심, 말씀에 대한 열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도 나오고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사람도 결국은 나오게 되죠. 자, 어쨌든 예수님은 부당한 고난을 당하셨지만 우리를 위해 기꺼이 고난을 감내하셨고 마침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게 됩니다. 성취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때때로 불공평한 대우를 받게 될 때 너희들은 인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전제가 굉장히 중요해요. 고난이 올 때 무조건 인내하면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을 때, 그리스도인이어서 고난을 받게 될 때, 그때는 인내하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고난이 내 욕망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 허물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인내가 능사가 아니라 내가 잘못됐음을 알았고 그래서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참회해야 되고 그리고 회개를 해야 돼요. 무조건 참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그건 고난은 끊임없이 계속되거든요. 참회하고 회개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게 돼요. 자, 그런데 만일 하나님의 뜻대로 선을 행하다가 당하는 고난이라면은 이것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릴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 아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시고 판단해 주시는 순간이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자, 이럴 때 당하는 고난이라면은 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생에는 무조건 고난이 와요. 어떤 식으로든지 고난이 옵니다. 그런데 고난을 이왕에 당할 거라면은 우리가 의롭고 값 있는 고난을 당해야지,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는 고난을 당해야지, 내가 죄 때문에 부끄럽고 수치스러움 때문에 그런 고난을 당해서는 안 되잖아요. 부끄러운 고난과 의로운 고난은 달라요. 값 있는 고난과 그리고 정말 무가치한 고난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기왕에 받을 고난이라면은 의롭고 그리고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값 있는 고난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그 길을 먼저 걸어주셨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한 세상을 만드는 일은 성도가 반드시 해야 될 의무인데 여기에는 반드시 고난이 따라오게 됩니다. 자, 이럴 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상급이 반드시 주어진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모는 자식이 자기를 닮을 때 마음에 기쁨이 커지게 돼요. 이건 뭐 자는 모습을 봐도 나를 닮고, 그리고 노는 모습을 봐도 어릴 때 내 모습 같고, 나중에 생긴 거를 봐도 내 모습 닮고 그러면은 부모는 자신도 모르게 자식에 대해서 더 그리고 점점 더 애착이 가게 되죠. 그리고 그런 자식을 볼 때마다 마음에 기쁨이 있죠. 그런데 그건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은 말할 수 없이 기쁘고 말할 수 없이 행복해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고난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고난도 우리 주님을 닮고, 사랑하는 것도 우리 주님을 닮고, 섬기는 것도 우리 주님을 닮고, 그리고 희생하는 것마저도 우리 주님을 닮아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기뻐하시게 될 겁니다. 우리 주님을 닮아서 이 사순절에는 정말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리는 우리 새벽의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그래서 주님의 기쁨 안에, 주님의 사랑 안에 더욱 깊은 안쪽에 거하시는 우리 새벽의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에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순절에 예수님을 따라 닮는 가운데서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은 삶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것인데, 인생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것인데, 하나님 아버지, 이럴 때 우리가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가운데 의로운 고난, 값진 고난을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우리 하나님의 칭찬과 기뻐하심과 우리 하나님의 상급이 더욱더 높고 커지는 우리 성도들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정말 때마다 시마다 순간마다 나는 예수님을 닮는 성도가 되리라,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리라, 나는 예수님을 본받는 인생이 되리라 생각하고 묵상하고 결심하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가운데서, 예수님을 닮는 제자처럼 살아가는 가운데서, 옛날 초대교회 성도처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주님과 정말 말씀으로 맞닿는, 그리고 은혜로 맞닿는, 사귐으로 맞닿는 하루의 거룩한 시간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오늘도 이런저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우리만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 가운데서 세상에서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